지금 집이에요. 몰골이 많이 아니죠? 명함이랑 브로셔를 만들고 있습니다. 내가 뭐 포토샵으로 하거나 내 머리에서 쥐어짜서 하는 것보다는 훨씬 좋은, 완성되면 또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정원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면 쌀집 비교를 할 거예요. 제가 공방 이전을 했잖아요. 그래서 전에는 제 공방 이용했던 공방 근처에 제가 거래하는 방앗간이 있었어요. 거기 방앗간 사장님이 그 동네에서 진짜 오랫동안 그 쌀집이랑 떡집을 운영하셨던 분인데, 그분한테 좋은 쌀을 받아서 운이 좋았어요. 그런 쌀집 구하기도 힘든데 그 쌀집에서 쌀을 받아서 제가 운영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전을 하니까 그 방앗간에서 쌀을 받기가 너무 멀어진 거예요. 무게도 무겁고 뭐 그걸 여기까지 배달해 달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해서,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여기 이사 와서 보니까 이 주변에 재래시장도 있고 방앗간도 진짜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주변에 방앗간이 너무 많아서 몇 군데를 추려가지고 지금까지 한 두 군데 가봤고, 어제는 또 한 세 군데 또 쌀집에 가서 쌀을 한번 받아봤습니다.
채 내리는 게 기계채가 있고.
네네. 샘플로 한 세 곳에서 받아왔어요. 여기 세 곳에서 쌀을 받아서 1kg씩 쌀을 주시더라고요. 원래 이렇게 달라고 하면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설기용 쌀을 조금씩 1kg씩 사서 와봤어요. 가격도 다 다르고 약간 만져보면 질감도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추구하는 맛과 잘 비슷한 설기를 만들 수 있는 쌀집을 선정해서 거래처를 선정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 오늘은 세 가지 쌀로 샘플 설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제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더워요. 만들었더니. 그래도 우리가 맛있는 설기를 위해서 이런 도전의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소땡 방앗간. 소땡 방앗간 설기예요. 이게 아까 만들 때부터 가루도 되게 촉촉하고, 저는 사실 여기가 제일 아까 만들 때부터 좀 마음에 들었거든요. 잘 보이시나요? 되게 촉촉하고 부드러운 것 같아요. 다른 데보다. 세 군데보다. 포근포근 촉촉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역시 아까 만질 때 느낌이 좋아서 그런지 먹을 때 식감도 좋고 쌀 단맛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맛있어. 두 번째, 여기 아까 우땡 방앗간. 우땡 방앗간 먹어볼게요. 생각보다 되게 부드러운데요? 아까 할 때는 살짝 뻑뻑하다는 생각했는데 막상 쪄놓으니까 이게 좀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 이 떡집은 좀 약간 인상이 깊었어요. 왜냐면 제가 가서 쌀을 빠달라고 할 때 사장님이 되게 쌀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해주시고 맛있는 설기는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되게 프라이드를 가지고 얘기를 하셔서 제가 여기 우땡 이 방앗간에서 좀 그 사장님한테 좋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맛있네요. 이러면 안 돼요. 저는 무조건 아까 만들 때 처음에 소땡 그 떡집이 무조건 맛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좀 맛이 다른데요? 마지막으로 궁땡. 여기는 좀 하면서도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이게 약간 거칠거칠하고 벌써부터 쌀 자체가 물론 물을 제가 더 주거나 사장님한테 요청을 할 수 있겠지만 벌써부터 이렇게 좀 건조하죠. 제가 쓰기엔 조금 건조한 것 같고 약간 입자가 좀 두껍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쌀 입자가. 마지막 궁땡. 궁땡 떡집. 아이고, 자르는 것도 안 보여줬는데 궁땡 떡집. 궁땡 방앗간.
그리고 약간 거칠어요. 표면이 이렇게 보시면 다른 애들은 되게 매끈한데 얘는 물주기를 더 했는데도 거칠어요. 먹어볼게요. 네. 입자가 좀 거칠어요. 약간 이런 식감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근데 박빙인데요. 소땡이랑 우땡이랑 좀 박빙이에요. 소땡 방앗간, 우땡 방앗간 좀 박빙이에요. 되게 촉촉하네요. 이 우땡은 좀 겉으로 보기에는 거친 것 같은데 막상 먹으면 달라요. 고민되는데 한 번 더 먹어봐야겠어요. 한번 소땡 떡집 방앗간. 맛있어요. 여기 주문한 세 곳 다 국내산 쌀을 쓰고 있거든요. 근데 소땡 쌀이 제가 좀 더 관심이 가는 거는 여기가 제 고향이 충북 진천이거든요. 거기가 쌀로 유명해요. 근데 그 쌀을 거기서 받아온다고 해서 제가 그 가게 앞에서 저희 동네에 그 이름이 충북 진천 써있는 그 쌀포대를 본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보니까 괜히 막 마음이 가는? 근데 쌀도 역시 촉촉하고 맛있네요. 다시 한번 우땡 방앗간. 이거 맛있다. 아주 미묘한 설명하기 어려운 차이가 있어요. 소땡이랑 우땡이랑. 맛있는데요. 고민되네요. 그래서 저의 최종 선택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궁은 너무 거칠고 이 둘 중에서 저의 최종 선택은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lain.
떡 제조 기능사 시험을 치거든요.